생물학 지문인데 일단은 전문적으로 해석을 해보고 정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vasion 침략이지. 침입. 뭐의 침입? 자연 communities. 그 자연의 지역사회면은 뭐 군집? 모여 있는 것? Non indigenous species. 토착민이거든. 근데 비 non은 비잖아. 비토착종의 자연적인 군집의 침략이 뭐하다? 현재는 are rated. 동사로 쓰이면은 평가하다거든. 뭐로써? 뭐의 하나로 평가한다? 가장 극 비교급 나왔어. 아, 비교급 최상급 나왔어. 가장 중요한 세계 규모, 세계적인 규모의 뭐 환경 문제. 우리 생물 외래종 예전에 듣기로 황소개구리 알죠? 황소개구리가 그 외래종인데 우리나라 개구리들이 다 잡아먹었다. 생태계를 혼란을 야기했다. 이런 말이 있었던 것 같아. 약간 그 맥락에서 살펴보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예요. 그리고 또 약간은 침략에 대한 이런 problem, 부정어, 부정적인 거 계속 부정적인 말이 나오네. 그러면 생물 다양성의 손실이 아까 말했죠. 황소개구리 외래종 비토착종이니까 약간 외래종을 말하는 것 같아. 일단은 생물 다양성의 손실이 발생한 상태래. 염려를 발생시킨 상태다. 어떤 염려냐면 결과 어떤 결과냐? Ecosystem 기능을 하는 ecosystem이고 그리고 따라서 이해하는 것, 관계를 이해하는 것 둘 다 has become a major focus. 주된 초점 이 둘 다 주된 초점이 되는 것 사이에서 뭐다? Ecological research. 뭐 생물학 쪽에 생태학적 연구에서 뭐 동안에 기간이겠죠? 지난 20년? 지난 20년 동안 생태계 연구에서 이 둘 사이의 관계가 생태계의 기능에 대한 주요 초점이 되어 왔다는 거야. 이 둘 사이의 관계. 둘 사이의 관계라는 거는 자, 주제를 정리를 잘하면서 내려오라고 했어요. 자, 이 외래종의 침략, 외래종이 이 생물, 외래종의 침략. 그리고 포인트가 뭐였어?
외래종의 비토착종의 자연 군집의 침입과 그리고 이게 생물 다양성의 상실. 한 종만 많이 이제 천연 기념물이 되거나 종이 한 종이 사라진다. 그거에 대한 문제점. 이 두 가지, 이 보트 두 가지가 주된 이 생태학적 그 연구에서 초점이 되어 왔다라는 거예요. 초점이 되어 온 상태다. 자, 그래서 hypothesis는 가설이에요. 이게 통과가 됐다기보다는 가설이라고 본다고. 알겠지? 명확하게 보기보다는 그런 가설이 존재하다는 거지. 악계의 정설 뭐 이런 말 하잖아. 자, 생물학적 다양성 그리고 침입성 가설. 그렇지. 아까 우리 그 생물학적 다양성이 줄어들고 외래 그 토착종이로 인해서 이러한 그 다양성이 줄어들고 그 침략을 했기 때문에 기존에 있어야 될 그 종이 사라지거나 그런 현상을 말하는 거지. 그러한 가설이라고 했어. 이 사람에 의해서 제안됐대. that절이 제안됐는데 높은 다양성이 증가시킵니다. 어? 긍정적인 말. 뭘 증가시켰는지? 경쟁적인 환경을 증가시키고 뭐의 그 커뮤니티, 그 군집 사회겠지. 그 군집의 환경에 경쟁적인 환경을 증가시키고 makes them more difficult to invade. 이게 무슨 말이야? 뭘 어렵게 만든대. 그들이 침략하는 것을 어렵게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양한 종이 많잖아, 생태계. 응? 다양한 종이 많을수록 침략될 확률도 침략할 확률이 낮아진 건지. 침략이라는 뭐야? 그 자원을 점령한다는 거잖아. 토지든 그것들을. 그러면은 우리 예를 들면 전쟁에 비유를 할게. 전쟁에 이리 성벽을 쌓는 토병들이 있고, 그 뭐 대포 던지는 군사들이 있고, 총 쏘는 군사들이 있고, 또 자급 뭐야 식량을 대는 군사들이 있고, 여러 다양한 그걸 역할하는 군사들이 다 있는데 한 군사만 공격수만 있고 수비수 방어수가 없으면은 전쟁에서 불리하잖아. 그럼 전략적으로 다양한 기능과 역할하는 종들의 존재야 침략률도 낮아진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 예, 약간 가벼운 예시로 들었어요. 약간 피상적인 말이기 때문에 좀 알아듣기 쉬운 맥락에 제가 좀 풀어서 설명을 할게요. 그래서 침략하는 것이 더 어렵게 만든다. 침략을 더 어렵게 만든다. 요 맥락을 설명하기 위해서 방금 그 얘기를 했습니다. 자, 넘어가서 numerous는 수많은 생물 다양성이 실험, experiment, experience 이거 구분 잘해야 돼. 그래서 항상 단어 읽을 때 읽으면서 읽으라고 했었던 기억이 날 거야. 자, 그러면은 수많은 생물 다양성의 실험이라고 했지. experiment. 실험들이 have been conducted survey, conducted experiment. 그럼 역시나 뭐야? 수행, 실행 되어져 온 상태를 엘튼 요 방금 가설을 제시한 학자 이름이지. 엘튼의 시대, 엘튼의 시간 이래로. 아하, 아하. 여기서 뭘 잡아야 돼? 우리 since 우리에서 약간 문법을 공부하는 게 이거는 뭘로 때문에가 아니고 이래로가 돼. 엘튼의 시대 이후로, 이 기점 이후로 수행되어져 이 실험이 계속 수행되어져 왔다. 현재 완료는 이 기점 이후로 쭉 진행되어 오고 있는 상태다. 그래서 가설이겠죠? 자, 그래서 계속 이어서 볼게요. 여러한 메커니즘 기제들이 have been proposed, 역시나 제안되어졌는데 설명하기 위해서 그 뭐야 빈번한 관찰되어 관찰하는 관찰되는 navigated relationship between diversity, invasibility. 야, 이제 이때쯤 되면 이제 느낌을 알아차야 돼. 얘가 소재라는 사실을. 다양성과 침약성. 그러면은 봐봐. 다양성과 침약성, 침입성 사이에 뭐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것에 뭐를 설명하기 위해서 부정적인 관계 대놓고 나왔다. 부정적인 생물 다양성이 그리고 침약성이 사이에 부정적인 관계, 응? 관찰되어진 부정적인 관계를, 흔히 관찰되는 부정적인 관계를 설명하기 위한 그런 기제가 제시되었대요. 됐나요? 그래서 찬스는 여기서는 가능성쯤으로 해석하면 돼. 그러면은 감소되었겠지? 이것도 약간은 감소된 거. 이거 좀 체크 잘해야 돼, 그치? 부정어. 감소된 가능성, 기회. 감소된 기회. 이거는 비어져 있는 생물학적 이 niche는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그 터라고 보면 돼. 지내는 곳, 터. 그 동물들이 지내는 터를 niche라고 하거든? 그럼 여기서는 이 뭐야 감소된 빈 생태적 그 공간 지위, 감소된 생태적 지위의 감소된 생태적 지위의 가능성과 대조하는 구조겠네. 하지만 but 주의라고 했죠? 비어져 있는 생태학적 지위의 그 장소, 지위의 가능성, 응? 감소된 가능성과 하지만 이건 반면에 또 증가됐네.
증가된 가능성, 뭐야? 경쟁자들, 뭐 하는 경쟁자들 막아주는, 침략의 성공률을 막아주는 경쟁자들의 가능성이다. 이게 무슨 말이야? 내용을 정리하면서 읽으라고 했죠. 일단은 감소된 생태적 지위. 어떠한 그 외래종이 들어오면 굉장히 그 생태적 지위가 낮아지잖아. 왜냐면 자원도 함께 공유해야 될 것이고. 가망성 외에도 침입의 성공을 또 다른 또 침입이 있을 수 있잖아. 그 외래종 말고도 또 다른 침입의 가능성을 막아주는 경쟁자의 가능성. 그 적군이지만 또 아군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도 봐도 되겠네요. 그것이 어떻다? 다양한 군집이 결론적으로 뭐다? 다양한 군집이 모여 있는 게 여겨진대. 뭐 하도록 여겨진다? 사용하도록 여겨진대. 사용하기 위해서 자원들을 더 경쟁적으로 더 효율적, 더 좋게 활용한다는 거지. 침략을 막아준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and therefore, 그리고 결론 뭐야? 결과적으로 어떻다는 거야? 제한한대. 어떤 능력? 뭐의 능력? 침입자가 그 터를 잡을 자리를 잡는 능력을 제한하는 것으로 다양하게 그 자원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여겨진대요. 생물 다양성이. 아, 또 나오죠. 이 같은 말을 계속 여러 번 하고 있어요. 다른 맥락으로 다양성, 종의 다양성이 늘어나면 침략을 낮춰준다는 맥락에 같은 말을 계속 이어져 있죠. 그죠? 그래서 계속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Further, 나아가서 더 다양한 커뮤니티, 지역사회, 이 군집이, 생물종의 군집이 믿어진대, 여겨진대. 뭐 하도록? 뭐 하게 되도록? 더 안정적이게 되도록 여겨지고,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안정적으로 여겨진다? 그들이 사용하기 때문에 더 넓은 범위의 niche를 뭐라고 했죠? 아까 사는 곳이랬잖아. 근데 사회 여기서는 지위, 생태적 지위. 생태적 지위로서 더 넓은 범위의 생태적 지위, 광범위한 생태적 지위를 사용하기 때문에 뭐보다 poor community. 이거는 반대로 대조겠죠. 종 다양하지 않은 종이 예 다양하지 않은 종의 생태계보다 어떻다는 거야? 더 유리하다. 결론적으로 좋다. 굉장히 더 유리한 우호적인 상황을 말한다. 자, 그러면은 비교적 읽으면서도 굉장히 맥락 찾기가 나쁘지 않았어요. 일관된 흐름으로 계속 같은 말을 맥락을 이어서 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아는 그 아까 학계 가설을 들었고 그리고 우리가 아는 보통 그 비토착종이 일으키는 어떤 안 좋은 부정적인 말 면에서만 얘기를 하는 듯 보였지만 결국에 이것은 다양성의 생태계 입장에서는 다양성이 있는 것이 침략률을 낮춰주기 때문에 오히려 유리하다, 좋다라는 내용의 맥락을 잡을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 바로 선지로 돌아갈게요. 해석 다 해놓고 선지 해석 잘못하면 쉽게 틀리면 안 되니까요. 자, 선지도 잘 이 모든 내용을 잘 포괄하는 거를 한 번에 단번에 말할 수 있는 걸 찾아라. 자, 그러면은 이거 볼게요. Carve out은 carve out은 carve가 이게 새기다잖아. 근데 carve out more 이거는 약간은 개척, 개척하다? 열어라, 개척하다? 개척하다인데 더 많은 비어 있는 생태계 공간을 개척해라. 더 많은 비어 있는 생태계, 뭐 침략을 많이 해라. 침략을 많이 해라. 가 아니고 1번 단번에 아니고 2번 볼게요. Guardian. Guardian은 굉장히 그 보호자, 수호자, 지키는 사람. 그런 뭐라 해야죠? 말 그대로 그런 경호원, 뭐라고 해야 되죠? 지키는 사람, 수호자. 생태계. 생태계 수호자로서의 역할. 뭐가? 다양성. 다양성이 침략을 저항한다, 물리친다, 저항을 물리친다. 이거 맞지? 2번. 답이 정확하게 2번이에요. 그러면 좀 밑에도 한번 볼게요. 3번. 3번은 쥐다. Grasp 아까도 나왔었지? 쥐다예요. 모든 것을 쥔다. 그리고 잃는다. 모든 것을 쥐는 순간 모든 것을 잃는다? 생물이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지? 생물종이 적으면 적은 것의 필요성. 생물종의 적은 것의 필요성이란 말은 생물종이 적어야 된다는 말이 아니, 전혀 맥락을 벗어났다. 그리고 그 다음은 생물 다양성과 침략성의 가설을 테스트하는 것에 뭐다? 난제, 어려움. 어려움에 대한 것도 아니었어요. 연구가 가설이 핵심 주제는 아니에요. 가설에 대한 내용, 이런 포괄하는 게 그 종과 침략성에 대해서 비교해 놓는 그거 생물종이 다양해짐으로써 침략률을 낮춘다. 요게 핵심이었기 때문에 아닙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diverse 다양한 것의 딜레마라 다양한 것이 좋다 그랬는데 나 negative한 말 아니죠. The more 지문도 선지도 꽤 쉬운 편에 속했다. 더 많은 경쟁성이 더 안전을 더 낮춘다. 반대로 말하고 있다. 그래서 얘는 누가 봐도 아닙니다. 답은 정확히 2번. 아주 깔끔하게 떨어지는 좋은 문제였다. 됐나요? 자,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